안녕하세요. 저 청계산 등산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윈터골 입구에서 쭉 올라가서 매봉 정상까지.
겨울이 오고 날씨가 추워지면서 하지 못했던 등산을 정말 오랜만에 하러 갔다.
날씨가 추워서 물이 다 얼었어요.
등산이 하고 싶을 때면 집에서 가까운 청계산으로 간다. 청계산에는 청계사라는 작은 절이 있는데 항상 그냥 지나쳐 가다 오늘은 눈도 쌓이고 해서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 봤다. 청계사는 작지만 아담한 느낌의 미니 봉은사 느낌의 절이었다. 청아한 종소리와 뽀드득 뽀드득 눈 밟는 소리가 기분까지 좋아진다. 나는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절에 오면 왠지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든다. 사찰에 왔으니 소원도 살짝 빌어본다. 겨울이 오기 전엔 한 달에 한두 번씩 꼬박꼬박 등산을 왔었는데 날씨가 추워지면서 몇 달 만에 오는 등산이라 어제 밤부터 걱정이 돼서 잠이 오질 않았다.
지금 초입인데 벌써부터 너무 힘들어요. 귤.
윈터골 입구 장터에서 이천 원에 귤 한 봉다리를 샀다. 개인적으로 등산할 때 오이보다는 달달한 귤이나 청포도 같은 과일을 더 선호하는 편이다. 오랜만에 등산이라 마음은 설레고 좋았지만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두 달 동안 운동도 쉬어서 그런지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다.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눈이 아직 녹지 않은 구간도 있어서 미끄러질까봐 조심조심 올라가느라 더 힘들었던 것 같다. 어렸을 때는 어차피 내려올 산을 왜 그렇게 힘들게 올라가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서 등산을 좋아하지 않았다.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등산을 하고 오면 하루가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져서 등산이 좋아지게 됐다. 산에 오를 때면 아, 이렇게 힘든데 내가 여길 왜 또 왔을까 후회가 되면서도
아, 힘들어.
정상을 찍고 나면 뿌듯하고 보람차면서 집에 가면 또 등산을 가고 싶어진다.
아, 힘들어. 다리 다 풀렸어. 아. 운동을 너무 쉬었다 와가지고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청계산 진짜 많이 와봤는데 이렇게 힘든 건 처음이야. 그냥 내려가서 막걸리 마시고 싶어요. 지금 그래도 지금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거의 다 왔어. 지금 여기 윈터걸 입구 쉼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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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딱고개를 지나서 헬기장. 이제 매봉까지만 가면 돼요. 요만큼. 화이팅!
청계산에는 돌문바위라고 소원을 이루어지는 바위가 있다.
똑같은 소원 빌을까? 아까 절에서랑
소원을 생각하며 그 바위 안을 세 바퀴를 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여기 세 번 돌아야 돼. 세 바퀴. 세 바퀴 돌면서 소원 빌어요.
청계산 산신령님, 제 소원도 꼭 이루어주세요.
완등! 지금 엄청 힘들게 지금 다 올라왔어요. 드디어. 야호!
한 시간 반 정도 만에 완등을 했다. 산을 오를 땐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몇 번이고 들었는데 정상에 도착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날아갈 것처럼 기분이 좋다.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면서 저 멀리 롯데타워도 보인다.
저 이제, 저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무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다리가 후들후들.
청계산은 평지보다 계단이 많은 편이라 근력 운동과 유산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산이다. 하지만 계단이 너무 많아서 내려올 때는 무릎이 아프다.
아저씨 화이팅! 저의 도가니는 지금 사라지고 있고요. 빨리 내려와서 막걸리 마셔야지.
내려와서 바람으로 모래 제거는 필수다. 이 착한 기계는 청계산의 모래를 한 톨도 우리 집으로 가져오지 않는다.
이제 내려와서 막걸리를 마시러 가고 있어요. 파전에 막걸리를 먹을까 동동주를 먹을까 고민. 내려와서 계속 생각했는데 결정을 못했어요, 아직도. 닭게장? 어, 겨울 특선 닭게장. 어. 막걸리.
내가 등산을 좋아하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아침 일찍 등산을 하면 하루를 길게 쓸 수 있어서 보람차서 좋다. 두 번째는 생각이 많아서 머리가 복잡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등산을 오면 잡생각이 안 나고 머리가 맑아져서 좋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이 막걸리 때문이다. 등산을 하고 나서 막걸리에 먹는 파전은 정말 꿀맛이다. 나는 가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등산은 막걸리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다. 겨울 등산은 오늘 처음으로 도전해봤는데 추울까봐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갔는데도 산 아래쪽보다 정상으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떨어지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온도가 많이 떨어져 있었다. 등산으로 지친 몸과 추위에 얼어버린 몸을 녹이는데 막걸리만한 게 없었다. 나는 이 식당을 좋아해서 가끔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등산하고 먹을 때가 훨씬 더 맛있다.
등산을 하고 점심에 막걸리까지 기분 좋게 마셨는데 아직도 해가 중천이다. 그래서 이 차로 커피숍에 가서 친구와 수다를 떨었다. 나는 이래서 등산이 좋다.